2021년으로 1년차 프리랜서고요. 프리랜서의 삶을 꿈꾸시는 분들이 아마 많을 것 같아요. 3배 이상도 벌었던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리랜서 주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여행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는 여행 크리에이터이자 마케터 이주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아니, 좀 오버하네. 저의 채널에서 앞으로 여행 프리랜서의 삶, 그리고 또 프리랜서로 도전하는 이야기들, 또 프리랜서를 시작하는 분들께 꿀팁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 여행 프리랜서로 일하기 때문에 여행 관련된 부분, 또 저의 취미 관련된 부분들까지 함께 여러분들께 공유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을 것 같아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현재 2021년으로 1년차 프리랜서고요. 일단은 저의 큰 두 가지 직업은 여행 크리에이터와 여행 마케터입니다. 여행 크리에이터라고 하시면 여러분이 흔히 여행 유튜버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유튜브도 처음 하고요. 또 인스타그램 그럼 팔로워가 되게 많거나 아니면 블로그, 파워 블로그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파워 블로거도 아니고요. 인스타그램도 사실 엄청 큰 대형 채널에 비해서는 아주 미미한 숫자예요. 그러면 여행 크리에이터가 어떻게 될 수 있었어요? 라고 하실 텐데 꼭 영향력을 행사하지 않는 인플루언서라도 여행 크리에이터는 충분히 되실 수 있어요. 이런 부분들도 조금 공유를 드리려고 하고요. 또 제가 여행 마케터로 일하고 있는데요. 마케터라고 하면 마케터도 정말 다양한 분야가 있어요. 근데 제가 하고 있는 마케팅은 SNS 대행 마케팅이에요. 워낙 이제 SNS를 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콘텐츠 마케팅을 하고 있어요. 회사 경험도 없는 애가 마케팅을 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과 함께 공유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한 거랍니다. 강연, 저의 이름을 걸고 한 투어, 그 밖에 지자체와 협업을 해서 오프라인 행사, 온라인 행사 등을 진행을 해왔고, 사진을 제가 좋아해가지고 취미이자 일인 사진을 엮어서 또 여행 관련된 스냅 활동을 한 적도 있고, 이런 거 관련해서 전부 여행으로 돈을 번 사례거든요. 저는 이런 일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도 하실 수 있도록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다 공유드리고자 해요. 네, 그럼 저도 사실 SNS를 잘 운영하는 편은 아니에요. 사실 저의 주력 SNS는 인스타그램이긴 한데, 인스타그램이 아무래도 좀 사진 이미지적으로는 아직은 그래도 좀 큰 영향력을 가진 채널이다 보니까 그렇지만 블로그도 조금 했고, 나머지 채널들은 유튜브도 잘 모르고 틱톡 요즘 많잖아요. 너무 제페토도 있고 그런 채널들에 대해서도 저도 공부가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함께 이 유튜브 채널처럼 같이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나가면서 이런 프리랜서 꿈을 꾸시는 분들과도 이런 SNS를 공부할 수 있는 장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인플루언서이기도 해요, 사실. 1.2만 정도 되는 작은 작은 채널이라고 하면 또 막 1.2만이 어떻게 작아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사실 대형 여행 쪽으로는 워낙 대형 인플루언서들이 많기 때문에 1.2만이라는 그렇게 크지 않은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소도시 여행자라는 이름으로 저를 브랜딩해가지고 소도시 여행, 요즘 좀 힐링, 워케이션, 노마드 삶이 대세잖아요. 프리랜서 일을 시작하면서 이런 소도시 여행과 워케이션을 엮은 소도시 여행 콘텐츠를 제작하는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로도 활동하고 있어요. 그런 이야기들을 이제 좀 차차 풀어나가고 싶은 이야기들이어가지고 현재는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사실은 좀 돈을 벌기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국내 여행 마케팅을 주로 하게 되어가지고 오히려 그렇게 힘들지 않았고요. 저는 그 전까지는 여러 회사의 인턴 정도로만 전전을 하면서 살았던 거기 때문에 원래 그 정도는 늘 벌었고 많이 벌 때는 인턴 월급의 한 두세 배 이상 벌었던 것 같아요. 네. 3배 이상도 벌었던 것 같은데. 저는 어떤 채널을 운영할 거냐 물어보신다면 일단은 저의 이런 프리랜서의 삶에 대해서 좀 공유드리고 싶고, 요즘 너무 대세잖아요. 퇴사하고 프리랜서 하고 싶다, 프리랜서의 삶이 너무 부러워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진짜 제 직업에 95% 만족하거든요. 5%의 안정적인 거 좀 빼고 저의 만족하는 이 프리랜서의 삶을 여러분께 너무너무 주변에도 막 추천드리고 있어가지고, 그러면 근거 없는 추천이 아니라 왜 너가 이거를 선택을 했고 프리랜서로 하면 어떤 일을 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프리랜서로서 삶을 이어나갈 수 있는지, 사실 돈이 제일 문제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제가 꿀팁도 공유를 해드리고 이제 막 프리랜서를 시작하는 분들께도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 사실 저도 프리랜서 1년 차거든요. 그래서 아직 잘 몰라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유를 드리면서 저도 함께 성장을 해나가면서 저 이런 거 시작했어요 라고 말하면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도 저도 같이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프리랜서로서 도전기에 대해서도 좀 담을 예정이고요. 프리랜서뿐만 아니라 저는 이제 저희 개인 개발에도 관심이 많거든요. 새롭게 도전하는 운동, 그리고 새롭게 도전하는 취미 생활이 있다면 그런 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고, 또 제가 여행 프리랜서잖아요. 여행 관련된 다양한 정보나 소식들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영상에서의 저희 소개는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제가 어떤 사람인지 또 저의 채널의 방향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앞으로 저희 영상에서 프리랜서 1년차의 작은 꿀팁들, 프리랜서를 시작하는 분들을 위한 프리랜서 이야기, 또 같이 도전해봐요 콘텐츠들 많이 만들어 올 테니까 여러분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